노잼이면 결혼. 김진우 피셜. 여러분 이거 크게 박제해주세요. 김진우 피셜 슈퍼리미널 노잼이면 책임짐 인생을. 오늘의 김진우가 하라고 한 게임 슈퍼리미널. 노잼일 시 다음 영상은 결혼식 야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Somnasculpt will make your dreams come true.
일단 대놓고 꿈이라는 내용. 어? 내용도 안 보고 사인을 해버렸네? 읽어보고 사인했는데 계약서 열심히 읽어야 되는데 망했니?
This orientation will adapt you to eyelids, our interactive, lucid induction dream state in which you retain full consciousness and control.
낮춰서? 이렇게? 오! 다 놓고 가라고? 싫어. 알았어요. 아, 잠깐만. 못 갖고 오는데 어떻게 하지? 음, 제가 생각할 시간이 좀 잠시만요. 어, 달리기 키가 있나? 혹시? 달려! 음, 아니고, 음... 아, 아씨, 별거 다 줬대. 뭐지? 잠시만. 나는 못 들어가나?
나나양 못 푸는 거 아니고 노잼 박으려고 안 푸는 거지.
아, <laughs> 안 들어가죠. 아니, 저기로 넣는 거 맞아. 아, 됐다. 아, 나. 저기로 이렇게 넘기는 거 아니야? 와, 잘한다. 금방 풀었죠? 저장 떴죠? 잘하는데? 아닌가? 잘하는데? 아, <laughs> 이거 봐. 여기 있으면은 큐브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안 큐브처럼 보임. 신기하네. 집히는 게 없는데? 아! 처음엔 큐브였어! 지금 일부러 모른 척하는 중, 연기 중. 이 스테이지는 네모를 만들어서 큐브를 뽕 하는 건데 얘도 그렇게 하는 건가?
물음표.
근데 이게 뭐야? 코끼리? 아! 아!
달.
아따.
You should also find a variety of emergency exit signs that should lead you to them. Will all of this work?
감사.
Absolutely.
다리 예뻐. 근데 다리, 다리 내 거야. 달 따왔어. 달 어떻게 땄지? 왜 땄지? 다시 돌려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다시 돌아지기도 하네. <laughs> 이게 뭐야? 뭔가 막 붙어, 아, 뭔가 막 붙어있네. 아, 문도 있어. 아, 조금 부족한가 봐. 됐나? 이 정도면? 이 길 맞나? 이거 거꾸로 가는 거 아닌가? 아, 엘리베이터 타라 그랬어.
오, 진짜 스탠리 패러블 같아요, 그죠? 게임이? 그게 재밌었거든, 그것도. 이것도 좀 재밌네. 아니, 재미없는데? 아닌데? 웬 뭐다. 근데 왜 썬데이는 또 bean이야? 맛있겠다. 여러분, 저 근데 그 재미없는 아재 개그 생각나는데 하나 해도 돼요? 근데 콩으로 살인하면 뭔지 아세요? 빈사. 잠깐만. 근데 왜 어떻게 통과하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음, 음, 뭘까? 뭔가 타고 올라가는 것도 없고 바닥에 있는 게 뭔가 택시가 되려나? 아, 다시 방 넓게 보려고 왼쪽으로 간 건데 끝이 없이 왼쪽으로 가져서 우연히 찾았음. 누가 이렇게 액체괴물 말려서 안 버리고 못되게 버렸어. 무셔.
Did you know that unintentional multi-dream layering occurs in less than one percent of patients? This correlates strongly with the ninety-nine percent of patients who are able to follow simple instructions from the standard orientation protocol.
약간 비, 약간 비꼬는 것 같은데 제가 상위 일 퍼센트라는 뜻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간단한 것도 못한다는 것 같은데. 어, 귀여워. 귀여운데 어떻게 나가지? 아, 밟고 나갈 수 있구나. 못 봤네. 아싸, 팍! 인 줄 알았지만 어, 님들아! 그, 나 마우스 커서가 웃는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졸기팅, 이거 뭐임? 짱 귀여워. 이거 왜 이래? 왜 웃어? 어, 이러면 다시. 좋아. 아, 잠깐만. 이거 physical로 가능? 차가서 개천천히 떨어져.
다들 떡국 많이 드시고 전 주워먹나가 나나양처럼 안되게 조심하세요.
네. 됐다.
너무 살찌어서 못 들어가는 거 실화냐?
아니야.
Improved hypothesis. Patient requires additional somnasculpt therapy. Conclusion. Emergency exit protocol cannot proceed. Instruction: continue with somnasculpt therapy indefinitely on an independent basis, as all orientation resources have been exhausted.
<gasps> 영원히?
This concludes your standard orientation protocol. Goodbye.
어? 그럼 나 이제 못 일어나요? 그럼 평생 콜라만 먹고 살아야 해? 어? 무서워. 어? 앞으로는 안 가지고. 와! 뭐야! 으악! 아, 이거는 쉽다. 오, 안 쉽다. 엥. 저 그렇게 뚱뚱하지는 않은 것 같... 아.
아, 이거 무한 반복인데? 계속 같은 데인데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 첫 번째 단서는 이게 숫자가 가끔 바뀌었어. 근데 더 이상 바뀌지 않게 됐어. 두 번째는 여기 어쩔 때 오른쪽이고 어쩔 때 왼쪽이었어. 아닌가? 서쪽으로 한번 가고 뭐 그런 말인가? 근데 안 가지는데? 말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낼 거임. 어? 뭐지? 잠깐만. 왜 바뀐 거지? 근데 바뀐 이유가 뭐였지? 내가 점프를 뛰었나? 참. 아, 나 지금 별쇼를 다 하고 있어. 뒤로 돌면서 떨어지기, 왼쪽 보면서 떨어지기. 이런 제기를. 뭐였지? 방금 한번 바꾸게 한 게 뭐였지? 어? 어? 뭐야? 아, 바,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입에 짚어잠그신 투수분들, 나나양님 죄송합니다.
아, 진짜 잠시만요. 어... 아, 정답 말해줬어. 실컷 했는데 들어버렸어. 표지판 방향이 중요하다지 않았나? 아, 들었어. 표지판 방향. 아, 그럼 여러분 진짜 솔직히 모르겠는 분 손 들어보세요. 제가 좀 힘이 필요해서 그런데.
나만 못 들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아직도 있다니까? 봐봐. 아는 사람은 이상한 거야.
너.
아니, 표지판 방향이 뭔 말인데. 얘가 바, 얘는 계속 이상한 거.
가만히 서서 퍼즐이 뭔지 생각하는 시간 오 분만 가지면 안 되나요?
아, 아까 사장님. 진짜 나 이런 게 원래 한 번 안 보이면 영원히 안 보여. 나 진짜 미치겠네.
나나양은 똑똑하니까 양자역학 불확정성 원리 같은 건 알지?
여기 양자역학이 필요해? 그럼 내가 이, 여기를 안 볼 때는 이 층일 수도 있다는 뜻이야? 이 층일 수도 있고 삼 층일 수도 있고 일 층일 수도 있다는 뜻이야?
일 층에서 이 층으로 바뀔
그게 뭔 뜻이야? 그럼 문이 있다가도 없고 있다가 볼 때까지는 문이 있을 수도 있고 없다가 수도 있다고?
나 알아버렸어 나나양.
그럼 이렇게 가면 있을 수도 있다고? 이렇게 했을 때 관찰했을 때 변할 수 있다 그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해, 봐봐. 내가 이해한 게 맞나 봐봐. 내가 왼쪽으로 가려고 해.
아나
왼쪽은 문이 가, 닫혔잖아. 이 문이 양자의 원리로 존재를 한다면 내가 보기 전까지는 열려있기도 하고 닫혀있기도 하다는 거야?
나나양. 이제 나나양 말고 슈뢰딩거 고양이 사흘 만에 부활하는 소리 들립니다.
근데 내가 보는 순간 닫힌 걸로 결정이 나잖아. 이거 기본 스탯이잖아. 근데 그걸 무시하고 그럼 계속 보지 말고 들어가? 그 이렇게 가라고? 그렇게? 아니 양자역학을 여기서 갑자기 왜 꺼내는데?
이걸 양자역학으로 푸는 건 또 처음 보네.
아니 이게 왜 양자역학이 갑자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본 게임은 관점을 바꿔 푸는 게임입니다.
이게 그러면 그냥 근데 이거 봐 이거 버릇이 내가 무슨 버릇이 있는데요?
키키키키 왜 깨졌는지 모르지.
아 내가 왼쪽을 무조건 봐.
이제 나나양 콘텐츠만 보면 나나양 캐릭터 절뚝절 똑똑하다 허허허허 하면서 퀴즈 풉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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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그에서 그렇고 무조건 왼쪽부터 웃었어.
이런 걸 모른다.